이게 가을비가 심해가지고 이거 안 말라요, 땅.
네. 아, 너무 많이 내렸죠, 비가.
예, 그리고 날이 뭐 열흘 좋다고 해도 땅은 안 말라, 이제.
아, 네. 네네.
부직포가 있기 때문에.
네.
그러면 이게, 이게 말라서 이게 말아놓아야 하는데 못 걷어요.
네. 네네.
나는 이제 고추 이거 한 번 따면 끝나요.
네.
그러면 고추대를 치는 게 아니고 부직포를 먼저 걷어 여기다 올려놔요.
네.
그럼 금방 말라요.
오.
이틀, 하루 이틀이 말라.
네네.
그러면 이제 이거 그냥 여기서 앞에서 끓으면 돼요.
응.
별일 없어요. 끌어서 그냥 말아놓고 여기 비늘을 걷을 거예요.
응. 예.
비늘을.
비닐을. 어.
비늘을 요게 걷어서 이쪽에다 이렇게 반 찢어져요.
네.
이게 살살 걷으면 찢어서 양쪽을 그냥 하면 금방 걷어요.
네.
이게 비늘을 걷어놓고 놔두는 거예요.
네.
그냥 고추 남아고 이제 말뚝만 남아 있잖아요.
네.
서리 한 번만 맞으면 금방 삭아버려요. 이게 대가 얼마 없어.
음.
대가 산가지 다 떨어져요.
네.
그때 이거를 뽑는 거예요. 이게.
고추대를.
예.
음.
그냥 뽑혀요. 이게 밑으로 그냥 이거 쭉 빼면 그냥 훑으면 쭉 빠져요.
네. 네네.
이거요.
네네.
이걸 요거를 쭉 빼서 요 고랑에다 깔 겁니다.
네네. 음.
고랑에다 깔아놓고 이거 막 그냥 들으면 돼요.
음.
아래 다서 요, 요거는 수거해서 그냥 갖다 주면 되니까 요거만 수거해서 갖다 주고 말뚝 빼놓고 이 대를 트랙터로 그냥 한번 로타리라고 해서 한번 치면은 다 대가 이거 다 부서져요.
네. 네.
아까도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섬유질이기 때문에 밭에다 갈아서 잘 돼요.
음.
땅이 물리적 성질이 좋아집니다. 그거 이런 과정을 단축시키기 위해서 잘라서 태웠거든요.
네. 네네.
태우면 빠르지.
네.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환경 문제도 있고 산불 위험이 있으니까 예, 안 태우는 게 맞긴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솔직한 얘기로.
네.
그러면 거기에 맞게 내가 움직여야지.
음.
벌써 우리 동네에 저 따라서 똑같이 한 분들은 일찍 농사가 끝났으니까 벌써 다 치웠어요.
네. 네.
일부러 이걸 태우지 말고 밭에다 노타리 한번 쳐놓은 거예요.
네.
이 트랙터 그 노타리 힘이 엄청 세요.
음음.
금방 부서져요.
음.
깔아놓고 그냥 치면 돼요.
음.
아무것도 아니에요.